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화분, 다양한 화분, 전국 최대 다육매장 수정다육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여러분들은 시원하게 영상 보시면서 제가 폭탄 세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화분들 많이 진열된 수정다육 영상 꾸준히 봐보시고요. 저는 1번부터 23번까지 23종을 준비해서 특별한 이벤트 다육화분 6개 골라서 무조건 70,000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70,000원 이벤트를 처음 올려드린 거고요. 그만큼 가성비 좋은 화분들, 중대품 화분들 준비했고요. 수제 화분들, 수입 화분들, 공방 화분들 23종이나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자, 한꺼번에 쭉 둘러보시고요. 항상 가성비 좋은 화분, 수정다육 화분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여러분 많은 화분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액세서리, 영양제, 살충제, 살균제, 핀셋 종류들 준비됐기 때문에 구입하실 때 문자로 미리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도 많은 화분도 올려져 있습니다. 제가 할인율을 워낙 높게 하기 때문에 별도로 덤은 드리지 않고 있고요. 자, 6개 올라서 무조건 70,000원 이벤트. 자, 이런 사이즈 좋은 화분들, 그렇지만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게 품절된 화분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바로 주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정다에서 올려놓은 다육화분 6개 골라서 70,000원 특별한 이벤트, 오늘은 70,000원 이벤트입니다. 자, 화분 크기, 자, 수제화분들이 있기 때문에 금액 좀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화분 크기 비교 먼저, 자, 입구 7cm, 높이 7cm 종이컵으로 자, 이렇게 크기 비교해드렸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크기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만큼 크기 비교. 그 다음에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자로 체크해서 입구 넓이하고 높이를 체크해 두고 있습니다. 두 가지 비교하시면 화분 크기 바로 알 수 있고요. 영상에서 화분이 다소 크게 보입니다. 카메라 화각 때문에 크게 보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크기를 비교하신 다음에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화분, 자, 1번 화분 국산, 자, 이렇게 수제 화분이고요. 자, 수제 화분도 크기 차이 있죠. 중대품 장식이 아주 괜찮고 오늘은 사이즈 좋은 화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 잘 봐보시고요. 자, 그렇지만은 영상 보시고 주문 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자, 구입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 자, 이 화분 이렇게 흰색도 있고 녹색, 자, 이런 색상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 자, 유명 공방 화분이고요. 자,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공방 화분입니다. 발도 이렇게 높게 만들었기 때문에 물 빠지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사이즈 좋은 화분, 자, 이 화분도 크기 있고요. 17.5 정도, 그리고 높이 14.5 정도, 자, 이만큼 사이즈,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 6개 골라서 무조건 70,000원 이벤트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2번, 자, 이 화분도 유명 공방 화분이고요. 앞에 큐백이 장식되어 있고, 굽도 높게, 공방 이름은 제가 별도로 말씀드리지 않고 있고요. 중간중간 영상에서 보시면은, 자, 지나가면서 공방 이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 롱본 스타일이고요. 자, 중대품이기 때문에 중대품, 자, 라울같이 국민이들 심히 이쁠 것 같습니다. 흙도 깔끔하고 두께도 얇기 때문에, 자, 물마름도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은, 자, 이런 주황색 계통, 자, 백색 계통, 그리고 자, 이런 녹색 계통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저희 화분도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저기 품절되면 다른 화분 선택하셔야 되고요. 자, 이 화분은 부득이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단 3개, 1인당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을 3개로 제한하겠습니다. 죄송하고요. 화분 크기 입구 15cm가량, 그리고 높이 13.7 정도. 자, 이런 공방 화분들은 자, 이렇게 가격 착할 때 구입하시고 조기 품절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바로 주문하신 게 좋습니다. 이번엔 3번 수입 화분이고요. 저희 화분 다 장식기 좋은 화분, 중대품 장식기 좋은 화분, 앞쪽에는 꽃장식 있고 그리고 굽도 높고요. 요즘 수입 화분들 품질적으로 아주 만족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색상의 꽃 모양도 비교해 보시고 굽도 높고요. 자, 이렇게 중대품 장식기 좋은 안쪽에 수입 마크 있네요. 자, 이런 색상 있고 또 이런 거품 기법의 이런 다양한 색상들 빨간색, 노란색 혼합해서 사용했고요. 자, 이 화분도 가성비 좋은 화분 가격이 착하게 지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화분 크기 13cm가량. 자, 안쪽에 다물어지기 때문에 실제 볼륨감이 있어 사이즈는 좀 더 크고요. 높이 약 14.2 정도. 자, 수입 화분들 자, 이만큼 가성비 좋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번은 4번 정사각형 롱번 스타일이고, 저희 화분도 수입 화분이고요. 수입 화분들 이렇게 품질적으로 만족스럽고 특히 좀 거품 기법을 적용해서 화분 자체 고급스럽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화분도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크기는 그 일정하고요. 꽃 모양 조금씩 다르죠. 이런 꽃 모양도 있고 또 안쪽에 이런 꽃 모양도 있네요. 자, 오늘 올려드린 화분들은 수량이 전체적으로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바로 주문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런 보시면은 아주 사이즈 좋은 중품 나올 목대 있는 심기 아주 괜찮습니다. 제 화분도 가성비 좋은 화분 4번 크기 있고 12.2 정도. 이만큼 사이즈 괜찮고요. 높이 16.7 정도. 높이가 특히 좋죠. 이렇게 이만큼 사이즈 좋은 화분 4번입니다. 자, 5번, 5번도 국산 자, 수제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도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죄송하게도 이 화분도 3개 한정 구매할 수 있고요. 자, 이 화분도 보시면 앞에 꽃 이런 꽃 모양도 있고 파란색의 이런 꽃 모양, 그리고 자, 흰색의 자, 이런 꽃 모양, 꽃 모양이 다양하죠. 그리고 자, 중대품 장식 괜찮고 안쪽에 노란색도 있네요. 자, 꽃 모양 발색상 다양하기 때문에 랜덤 배송해 드리고요. 자, 이 화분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 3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표면에 빗살무늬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수작업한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도 크기 괜찮고 약 16.2 정도 이만큼, 그리고 높이 12.5cm가량 되는 화분 5번 국산 화분입니다.
6번도 유명 공방화분이고요. 자, 오늘 유명 공방화분들 제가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착할 때 한번 구입해 보시고요. 자, 이 화분도 정사각형 롱분 스타일이고, 자, 이런 화병에 꽃이 꽂혀 있는, 그리고 이런 모양 무광택의 이런 꽃 모양도 있고요. 기본적인 바위 색상은 세 가지. 자, 이 색상 있고 흰색, 자, 이런 색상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꽃 모양은 다 화병 모양 조금씩 다릅니다. 자, 이렇게 공방 이름 별도 영상 보시면 보이고 있고요. 자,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크기는 전체를 거의 같고, 자, 굽는 과정에 자연스럽게 위쪽에 형상이 형성됐습니다. 6번 크기 9.2 정도 있고, 자, 얘만 크기 전체를 거의 같고요. 높이는 11.7 정도. 자, 유명 공방 화분 가격 착하게, 자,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7번도 공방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앞에 꽃장식이 일일이 수작업했고, 자, 이 화분 사이즈 괜찮고 발도 이렇게 독특하게 만들었죠. 자, 안쪽 창이라든지, 자, 이렇게 화려한 아이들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 색상은 전체 갈색이고요. 자, 빨간 꽃 모양도 있고, 자, 흰색 꽃 모양은 수량이 많지 않네요. 대부분 빨간색 꽃 모양으로 배송이 될 것 같고, 자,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크기 차이 약간씩 있습니다. 자, 이 화분 여주 공방 화분이고 크기 입구 12cm가량, 이만큼 수제화분은 크기 차이 약간씩 있고요. 높이 11.5 정도. 저렇게 개성 있는 화분 이쁜 아이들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은 8번도 유명 공방화분. 자, 보시면 앞쪽에 꽃, 나무에 큐빅 장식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나무가 있는 모양, 나무 두 그루, 그리고 파란색도 있고 흰색, 꽃 전체 앞에 조각 모양은 자, 이런 모양, 그리고 자, 이런 나무 모양 두 종류가 있고요. 색상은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 자, 보라색까지 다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마찬가지 랜덤 배송해드리고, 자, 이 화분도 중품 창심은 이쁠 것 같습니다. 화분 크기 입구 약 13cm가량, 자, 이만큼, 그리고 9.7. 자, 오늘 유명 공방 화분들, 가성비 수입 화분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9번, 자, 이 화분 앞에 코사지 꽃장식이 있는, 자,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손으로 만든 꽃장식, 그리고 바위 색상은 파란색도 있고, 그리고 자, 이런 색상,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자, 이런 색상도 있네요. 자, 오늘 전체적으로 이 색상하고, 그리고 파란색 계통이, 이런 파란색 계통이 많이 있고요. 자, 이 화분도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약간씩 있습니다. 앞에 코사지 꽃장식이 있는, 자, 수제화분 보시면은 자, 이렇게 국민이 풍성한 아이들 한번 심어 보시고요. 이 화분도 아직 가격 착하게 지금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화분 크기 12.5 정도, 자, 이만큼, 그리고 높이 14.7 정도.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 자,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자, 이번엔 10번도 중대품 장식이 아주 좋은 화분. 자, 이 화분도 사이즈 괜찮고요. 자, 이만큼 사이즈 좋은 화분 6개 골라서 무조건 70,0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녹색 갈색이 섞인, 자, 굽이 높은 화분이고요. 그리고 밖으로 벌린 타입, 안으로 다물린 타입 두 종류 있고, 기본적인 바위 색상은 녹색 계통, 자, 이렇게 흰색 계통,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 제 화분도 색상 랜덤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중대품 장식이 아주 괜찮은 가격이 착한 화분이고, 더 착하게 6개 올라서 70,000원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크기 입구 18cm가량, 그리고 높이 약 13cm가량. 자, 이 화분은 이 스타일이 좀 더 입구 크기가 더 큽니다. 다물었기 때문에 약간 작고요. 약 1cm가량 차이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높이는 거의 같습니다. 이번엔 11번, 자, 이번 수입 정사각형 화분 11번 두 개로 구성했고요. 자, 이렇게 두 개가 세트 같은 색상의 두 개가 11번입니다. 노란색 있고, 자, 이렇게 오렌지색 계통, 자, 두 종류 수입 마크 있고요. 자, 11번은 두 개 세트로 배송된다는 거 감안하시고, 저희 화분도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크기는 거의 같고요. 저희 화분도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인기 있는 화분, 입구 9.2, 높이 11.7 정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크기 그 일정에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엔 12번, 저희 화분도 수입 정사각형 화분이고요. 사이즈가 큼지막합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화분, 자, 오늘 과감하게 자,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이만큼 창심호도 괜찮고 중대품 창심호도 이쁩니다. 자, 굽도 이렇게 높고요. 보시면은 그 바위 색상은, 자, 이런 색상, 화려한 색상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거품 기법으로 자, 화려한 유약 처리한 화분, 그리고 잔잔한, 자, 이렇게 이런 표현한 화분도 있습니다. 정사각형에 안쪽에 수입 마크 있고요. 저희 화분도 수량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저기 품절될 수 있고요. 이 화분 크기 있고요. 15.5 정도 되는 중대품 화분, 이만큼 사이즈 종이컵이 작게 느껴지고 높이 14.5 정도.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수입 화분 12번입니다. 네, 수영대에서 올린 특별한 이벤트 다이가분 6개 골라서 무조건 70,000원. 자, 오늘은 중대품들, 공방화분들, 수제화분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단가가 70,000원이기 때문에 자, 꽤 비싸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자, 화분들 개개인 따져보면은 가격 아주 할인율 높게 책정했고요. 자, 여러분들이 자, 원하신 화분들 제가 많이 선별했습니다. 자, 오늘은 23번까지 23종이나 준비했기 때문에 자, 원하신 화분들 6개 골라서 무조건 70,000원에 구입해 보시고요. 자, 별도로 저희가 무조건 시리즈 별도로 제가 덤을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 크기 꼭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격 착하게 올리고 있지만은 이렇게 사이즈 잘 확인하시고 구입하시고요. 자, 이번엔 13번, 자, 여러분도 유명 공방화분 롱분, 원통형 롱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녹색, 갈색, 제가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 공방화분이고, 자, 입구 모양이 밖으로 벌린 타입, 안으로 다 벌린 타입. 자, 이렇게 라울같이 목대 있는 하시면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괜찮고 흙도 자, 좋은 흙을 사용해서 깔끔합니다. 자, 이 화분 두 가지 타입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잘 보시고요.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면은 이 타입 또는 자, 이 타입 캡처해서 말씀하시면은 그 타입으로 배송하기도 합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있고 약 13cm가량. 자, 이 화분이 살짝 입구가 넓습니다. 자, 이 화분이 약 12cm가량 나올 것 같고요. 높이도 약 18.5 정도로 자, 이만큼 저희 거 비교 한번 해보시고, 유명 공방화분 가격 착하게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14번도 자, 이렇게 앞에 손으로 직접 그린 수제화분, 그리고 공방 이름이 있네요. 자, 이 화분은 두 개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같은 그림으로, 비슷한 그림으로 똑같지는 않고요. 손으로 그렸기 때문에 똑같지는 않지만은, 자, 비슷한 그림 두 개 세트 구성해서 색상은 랜덤입니다. 색상은, 그리고 이런 꽃 모양도 있고 또 이런 해바라기가 있는 꽃 모양, 방금 보신 자, 이런 모양, 그 색상은 보라색이나 빨간색, 노란색 세 가지, 파란색까지 네 가지 색상이 있네요. 자, 이런 파란색까지 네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배송해드리고, 자, 이 화분도 이렇게 이 화분 소품 장식이 아주 괜찮습니다. 그렇지만은 수량이 두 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가격이 또 괜찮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10.5 정도, 자, 이만큼, 그리고 높이 8.2, 자, 이렇게 가성비 좋은 화분 두 개, 14번입니다. 네 번은 15번, 자, 이번 정사각형 수입화분이고요. 사이즈 괜찮으면서 자, 좋은 유약을 사용했죠. 이렇게 화려하게 그 거품 기법에 모래까지 이렇게 섞어서 만든 자, 독특한 화분. 자, 이 화분도 창신기, 중품 창식이 아주 괜찮고, 자, 이런 색상, 그리고 앞에 나무도 있고, 자, 이렇게 나뭇잎 표현했고, 자, 이 화분도 색상 다양합니다. 또는 이 불가사리 같이 자, 이런 장식도 있네요. 그리고 시원한 백색 바디, 자, 이런 고기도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수입 마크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수량 그렇게 많지 않고요. 늦으면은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성비 좋은 화분 6개 골라서 무조건 70,000원이기 때문에 가격도 아주 착하고요. 크기 14.5 정도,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입구 넓이 거의 같습니다. 높이는 약 12.7 정도. 자, 이렇게 가성비 좋은 수입 화분 요즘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자, 이번엔 16번은 두 개 세트 구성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가벼우면서 호피 무늬가 있는 이렇게 공방화분 두 개. 자, 이렇게 16번 주문하시면 두 개가 배송되고, 같은 색상으로 자, 노란색이라든지 핑크색, 자, 녹색, 그리고 자, 이런 파란색 계통 호피가 잔잔 호피죠. 자, 여러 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파란색은 자, 이렇게 빨간색 비교해 보면은 자, 이렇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감안하시고요. 자, 이 화분은 자, 16번 두 개의 세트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16번 주문하시면은 자, 이렇게 두 개가 배송되고, 중품 창식이 아주 괜찮아 본 보시면 진열 아주 괜찮죠. 진열이 깔끔하게 진열할 수 있고, 좋아하는 색상 있으면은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12cm가량. 자, 눌러서 만들기 때문에 크기는 거의 같고요. 높이 9.7. 자, 이만큼 사이즈 좋은 화분 두 개가 16번 구성됐습니다.
자, 그럼 17번, 자, 독특한 모양의 가방 모양의 화분이고요. 자, 공방이 이름 앞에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약간 타원형 형상의, 자, 가방끈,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 모습. 자, 모양도 이런 모양 있고, 자, 이런 모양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이 수량이 많기 때문에 자, 이 모양으로 배송이 됩니다. 자, 독특한 모양의 아이들, 자, 이렇게 길게, 자, 흘러내리게 또는 별의 눈물처럼 입이 짧은 아이도 심어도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양도 있고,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약간씩 차이 있고요. 감안하시고, 자, 이 화분 국산 화분 크기 있고 12cm, 자, 이렇게 넓은 쪽이 12cm, 폭이 7.5 정도, 그리고 높이도 12.5 정도 나오네요. 자, 이 화분 이렇게 모양 독특한 국산 화분. 자, 18번, 자, 이분도 국산 유명 공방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도 녹색 계통에 많이 보시는 화분, 그리고 중품 장식 괜찮고, 자, 이 화분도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네요. 죄송하지만 이 화분도 자, 3개 구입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 앞에 장식은 거의 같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약간씩 크기 차이 있습니다. 색상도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진한 녹색이 있기도 하고 굽는 과정에서 약간 차이가 있고, 그리고 자, 이런 색상도 간혹 있는데, 자, 이 색상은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네요. 대부분은 자, 이런 녹색 계통이 배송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유명 공방화분, 자, 오늘은 3개, 이 화분은 3개 구매 제한이 있습니다. 이 화분 크기 있고 15.2 정도. 자, 이렇게 중품 장식이 아주 좋은 사이즈고요. 높이 9cm가량. 자, 이 화분 18번. 자, 19번, 19번 유명 공방화분이고요. 자, 사이즈 큼지막한데, 자, 가위 착하게 좀 올려드렸고요. 자, 이렇게 이런 색상 있고, 또 이렇게 무광택 이런 색상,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표면은 이렇게 주상절리처럼 표면을 깎아서 모양 만들었고, 수제화분 크기 차 있고 일정하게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 화분도 크기 입구 약 13cm가량. 자, 이렇게 보시면은 수제화분 때문에 비싸게 만들었고, 그리고 높이 약 13.2 정도. 이렇게 유명 공방화분을 많이 올려두고 있습니다. 가격 착하게 구입해 보시고요. 자, 20번. 자, 이 화분도 유명 공방화분이고, 보시면은 정사각형에 자, 이렇게 색상 이쁩니다. 자, 색상 다양한데, 자, 이 화분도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네요. 저기 품절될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바로 주문하시는 게 괜찮고요. 흙도 깔끔하고, 자, 이렇게 모양도 독특하면 색상 다양합니다. 좋아하는 색상 선택해 보시고, 자, 이런 색상도 이쁘고요. 표면 유약도 좋은 유약을 사용했죠. 유명 공방화분들 품질적으로도 아주 만족스럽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크기 입구가 9.5 정도, 자, 이렇게, 그리고 높이 12.5 정도, 자, 이렇게 가성비 좋은 공방화분, 자, 오늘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21번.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올려드린 화분들은 정말 17일 영상이기 때문에 6월 20일까지만 구입 가능하도록 제가 영상 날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17일부터 6월 20일까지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정상가 판매하고요. 자, 이번은 이 화분 21번 마찬가지 유명 공방 화분이고요. 공방 이름 잠깐 보이고 있네요. 기본 색상은 보시면은 파란색 계통하고 자, 이런 빨간색 계통 두 종류가 있고 랜덤으로 배송해드리고, 마찬가지로 자, 이 색상 원하시면은 자, 이렇게 캡처하시거나 빨간색으로 적어서 말씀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파란색은 자, 이렇게 보시고 파란색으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앞에 조그만 장식 그리고 큐빅 장식이 되어 있고 꽃 모양 조금씩 다르죠. 자, 이렇게 고급스러운 수제 화분, 자, 안쪽 아래쪽 보시고, 자, 이 화분도 사이즈 일정하게 잘 만들었네요. 크기 9.2 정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종이컵 살짝 크고요. 높이 12.5 정도. 자, 오늘 공방화분도 가격 착하게 올리기 때문에 자, 오늘 한번 구입해 보시고, 자, 이번에 22번. 자, 이 화분도 롱분에 코사지 꽃장식이 있는, 앞에 코사지 꽃장식 있는 화분이고, 안쪽 그리고 발 모양 굽도 높게 만들었고요. 색상은 지금 보는 색상 빨간색 계통, 그리고 자, 파란색 계통, 그리고 무광택에 자, 이런 색상도 있네요. 랜덤으로 배송해드리고, 마찬가지 이 화분도 좋아하는 색상이 있으면 미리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희가 랜덤 배송해드리고요. 자, 사이즈 아주 좋은 화분, 자, 높이도 꽤 괜찮네요. 높이가 17cm가 넘기 때문에 자, 목대 있는 아이 심기 좋을 것 같고, 화분 크기 입구 12.7 정도, 자, 이만큼. 마찬가지 이 화분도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입구 크기 높이 약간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높이 17.2 정도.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 22번입니다. 네, 이번에 23번. 자, 오늘 마지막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은 수입 화분. 이 화분도 두 개 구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하고, 자, 원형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됐는데, 자, 이 화분은 자, 원형을 두 개 원하셔도 되고요. 자, 정사각형 두 개 원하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두 개가 배송이 되지만은, 자, 만약에 이 화분을 원하시면은 자, 이렇게 이런 스타일의 정사각형 두 개, 그리고 원형의 두 개 이렇게 배송이 될 수도 있는 거 미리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이 화분 23번 두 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정사각형 위쪽 모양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형상을 만들었죠. 자, 이 화분도 가성비 아주 괜찮고요. 자, 색상도 다양합니다. 좋은 유화를 사용했고 또 거품 기법까지 동원했기 때문에 보시면은 자, 안쪽 수입마크 좀 화분 고급스럽고요. 자, 중품 들어선 창심은 이쁠 것 같고, 앞쪽에 조그만 장식들 색상 아주 화려하죠. 랜덤 배송해드리고, 이번엔 둥근 형상입니다. 마찬가지 수입 화분이고, 자, 보시면 앞에 조그만 장식 마찬가지 거품 기법으로 자, 고급스럽게 만들었고요. 자, 이런 색상도 있고, 그리고 자, 이런 색상 앞에 장식은 조금씩 다르고요. 그리고 또 이런 꽃 모양도 있고, 자, 이 화분도 이렇게 소품 장식이 아주 괜찮습니다. 자, 23번 두 개가 구성, 정사각형하고 원형 두 개 구성되는데, 자, 이렇게 같은 타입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자, 이 화분 23번, 자, 이 화분도 크기 입구 10cm가량, 이 화분은 정사각형 10cm, 그리고 높이는 8.5 정도, 자, 이만큼, 그리고 원형은 약 10.5 정도, 자, 이만큼 크기는 거의 같아요. 크기는 같고 높이 8.2 정도. 자, 이렇게 23번은 두 개 구성해서 수입하면 두 개 구성해 무조건 두 개 구성이 되고요. 지금까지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도 올려드렸고요. 자, 보시면 오늘 무조건 6개 골라서 자, 70,000원, 자, 가격 70,000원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1번부터 자, 이렇게 중대품 창식이 좋은 화분까지, 또 목대 있는 아이들, 자, 수입 화분들, 이렇게 좋은 가성비 좋은 화분들 수정다육에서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23번까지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있기 때문에 같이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수정다 영상 끝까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화분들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